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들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같은 인생을, 비슷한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내지 마세요. 꼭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자의 진정한 의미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주변을 성공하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자들의 마인드를 일깨워줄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반대로 말하면 가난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습관이 될 수도 있겠네요. 나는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만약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이 있다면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지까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은 이미 옛말이 되었고, 가난은 끊임없이 가난을 불러오고 자식에게까지 대물림된다. 금수저 부모가 부자 아이를 낳고 흙수저 부모는 가난한 아이를 낳는다는 말까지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사람은 계속 가난하기만 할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지만 스스로 자수성가한 부자들을 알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 돈의 속성 저자이자 사천억 자산가 김승호 회장도 우리가 알고 있는 자수성가형 부자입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은 어떻게 가난을 극복하고 부자가 되었을까요? 습관이 답이다의 저자 콜린은 오 년 동안 이백삼십사 명의 부자들과 백이십팔 명의 가난한 사람들을 관찰하고 기록한 결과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습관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행동하는 사소한 습관이 바로 가난과 부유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똥풀리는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모든 습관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부자들의 습관으로 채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 가난한 습관을 지니고 있어도 지금부터 부유해지는 습관을 가진다면 천천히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나를 가난해지게 하는 습관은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장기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많은 자수성가 부자들은 자신의 낙관주의가 성공의 이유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 안정성이 무서워서 아무도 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사람이 날 수 있다는 생각은 그 누구도 믿지 않았고 테슬라로 세계 최고가 된 일론 머스크는 이제 화성까지 진출하고 합니다. 이렇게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것들이 현재는 가능한 이유는 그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자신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믿으며 성공을 꿈꿨습니다. 늘 그랬듯 이번 시련도 잘 이겨내고 더 큰 부자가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만약 이들이 고난과 시련 앞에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무너졌다면 그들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이에 반해 가난한 사람들은 약 팔십 퍼센트가 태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생각은 행동을 부르고 행동은 결과를 만듭니다. 우리의 뇌는 상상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나는 그걸 살 여유가 없어라고 생각을 하면 뇌는 내 통장 잔고를 확인해 돈이 없다는 상상을 현실로 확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걸 살 수 있을까 라고 상상을 한다면 뇌는 현실에서 돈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반복되어 습관이 되면 이것이 일반적인 믿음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더 좋지 않은 사실은 자녀에게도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 방식을 물려주게 된다는 겁니다. 이와 달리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자녀에게도 긍정적인 사고 방식을 물려주기 위해서 만약 라면이라는 게임을 즐겨야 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자신이 꿈꾸는 미래의 모습을 낙천적으로 상상해 봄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만약 내가 유명해진다면, 만약 내가 꿈을 이룬다면, 만약 내가 부자가 된다면, 이런 것 같이 내가 바라는 미래를 구체적으로 상상함으로써 자연스럽게 그 목표로 방향기를 돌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나쁜 건강 습관입니다. 톰 콜리의 연구에 따르면 대다수의 가난한 사람들은 운동을 하지 않으며 매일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정크푸드를 먹기 때문에 비만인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이들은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지 못합니다. 뇌의 최고의 휴식은 잠입니다. 결코 잠을 줄여서는 안 됩니다. 미라클 모닝 세 시간만 자기 등 여러 방법으로 시간을 늘리려는 사람들이 있지만 많은 학자들은 여섯 시간에서 아홉 시간 사이를 자는 것이 우리 몸에 적절하다고 합니다. 낮잠을 삼십 분 정도 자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잠과 함께 멍 때리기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인간이 잠을 자는 이유 중 하나로 기억을 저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자면서 오늘 있었던 일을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잠을 줄여서 많은 일을 처리한다고 꼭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세 시간만 잔 사람들은 모두 성공해야겠죠. 건강을 챙기지 않으면 질환에 취약해져서 우리의 목표 도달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와 달리 부자들은 매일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하고 식단을 유지하며 건강을 관리합니다. 운동을 하면 엔돌핀과 함께 도파민, 세로토닌이 몸에서 분비되는데 이 화학물질들은 뇌에 행복을 주고 우울과 불안감을 없애줍니다. 이는 첫 번째로 말했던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술을 줄이고 소식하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이 좋아지게 되어 우리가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장애물을 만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로 소득원이 단 하나만 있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소득원 즉 돈이 나오는 파이프라인이 단 하나입니다. 그 유일한 소득원은 보통 직업인데 건강이 나빠지거나 나이가 들어서도 직업이 유일한 소득원이기 때문에 일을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이와 달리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여러 파이프라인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이들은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 최소 세 개 이상의 소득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시간당 수익을 벌어들이는 일 단계, 일용직이나 아르바이트 그리고 대기업 직장인까지도 여기에 속합니다. 시간당 일 단계보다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이는 이 단계, 의사나 변호사 같은 전문직 그리고 대박 맛집 사장님도 여기에 속합니다. 이들은 시간당 돈은 많이 벌게 되지만 일을 멈추면 수익도 멈추게 되기 때문에 최종 단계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이 단계의 사람들을 활용해서 돈을 버는 삼 단계 기업의 사장, 책 저자, 온라인 강의 판매자, 그리고 건물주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부자들은 단 하나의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지 않고 여러 포인트에서 여러 낚싯대를 놓고 기다리며 한쪽에서 물고기가 잡히지 않더라도 다른 포인트에서 잡힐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놓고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부자들은 내가 돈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닌 돈이 나를 위해 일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 방향으로 소득을 발생시킵니다. 네 번째는 도박입니다. 톰 콜리의 연구에 따르면 가난한 사람들은 스포츠 도박을 즐겨하며 매주 복권을 구입한다고 합니다. 도박은 노력하지 않고도 결과를 바라는, 즉 불로소득을 얻으려는 행위인데요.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이것을 즐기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자신이 결과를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에 집중하지 불확실한 행운에 그 결과를 맡기는 도박과 같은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단 한 번의 성공으로 인생을 역전하는 허황된 꿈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설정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노력합니다. 도박으로 인생 역전을 꿈꾸는 사람들은 노력을 부정하며 백만장자로 가는 지름길만 찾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들의 바람이 현실이 될 가능성은 희박하며 변함이 없지만 노력하는 사람들은 점점 자신의 목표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더 흐르면 결국 성공과 실패를 나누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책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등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자들은 전부 다 독가입니다. 책을 읽으라는 또 너무 뻔한 말로 들리겠지만 그만큼 강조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책 한 권은 비싸도 이만 원이 안 되는데요. 하지만 그 책을 내기 위해서는 검증된 작가의 엄청난 인풋과 수많은 피드백을 견뎌야 통과가 됩니다. 그만큼 책은 좋은 내용이 압축된 가성비 좋은 자료라는 뜻입니다. 책이 좋은 건 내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성공한 멘토를 만날 수 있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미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지식을 얻거나 유지하기 위해 독서를 합니다. 부자들 중 팔십팔 퍼센트는 매일 삼십 분 이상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를 한다고 하네요. 물론 책이라고 해서 다 동일한 책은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 중에서 그나마 책을 읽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저 재미를 위해서 책을 읽지만 부자들은 책의 저자에게서 배울 점을 찾고 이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독서를 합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들의 독서는 취미에 불과하지만 부자들에게 독서는 아주 중요한 업무 중 하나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이지만 사소한 습관들이 생각 이상으로 우리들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모든 결과에는 그 이유가 있기 마련인데 평상시 우리들의 습관이 모든 결과의 이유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들의 습관은 대부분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들이 많지만 노력을 통해서 이 습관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부자들의 습관은 우리가 이미 모두 알고 있는 뻔한 것들입니다. 알면서도 참 다채로운 핑계를 대면서 실행하지 않을 뿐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부자가 되길 바라는 소수의 사람들은 매일같이 부자들의 습관을 실천하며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좀 힘들고 괴로울지 모르지만 훗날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데 오늘부터 부자가 되는 습관을 하나씩 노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노력하기 힘들다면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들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같은 인생을, 비슷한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저는 지금부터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실행하려고 합니다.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내지 마세요. 꼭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